안녕하세요. 역사를 사랑하는 박송입니다. 오늘은 이집트의 그 투탕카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기원전 천삼백이십삼 년 투탕카멘 무덤이 발견되었습니다. 아시아에서는 그 시기가 상나라, 즉 은나라가 중국을 통치하던 시절이었습니다. 이집트의 전통 종교를 거부하고 태양신 아톤을 유일신으로 청했던 아케나톤의 아들이자 사위로서 본명은 아톤에서 따온 투탕카톤이었다고 합니다. 왕위에 오른 뒤 아몬 신앙이, 아몬 신앙이 복귀되면서 투탕카멘으로 개명하였습니다. 그의 무덤에서는 아멘호테프 삼 세 아내 타이의 이름이 적힌 상자가 발견되기도 하였습니다. 그 안에서는 머리카락이 발견되었으며 이 머리카락과 아멘호테프 이 세 무덤에서 발견된 미확인 중년 여성 미라를 대조한 결과 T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투탕카멘은 원래 근본 자체가 불확실하였으나 여러 번 비석이나 기록에서 투탕카멘은 파라오의 아들입니다. 또는 아멘호테프 삼 세는 나의 아버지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사실 나이로 보아 아케나톤의 아들이 확실하였으며 디엔에이 검사 결과 아케나톤의 아들로 정식 확인되었습니다. 즉 상술한 T, T는 투탕카멘의 할머니가 됩니다. 그는 십팔 세의 꽃단 나이에 요절하였습니다. 미혼이었다고 전해지는데 파라오의 황금 마스크는 고인의 형상을 그대로 본떠 만들었다고 합니다. 황금 마스크의 그는 이목구비가 뚜렷하고 좌우가 잘된 애절한 얼굴입니다. 실제로 미라를 기반으로 두상을 만들었다니 미남이었고, 하지만 정밀 측정한 결과 본 모습은 미남형이 맞지만 뻐드렁이가 있는 애매한 형상이었다고 합니다. 이에 관해서 자세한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병 누나이자 왕비 앙케세나멘과의 사이에서 딸 둘을 가졌으나 공교롭게도 모두 태어나자, 태어나지도 못하고 소산되었습니다. 후사가 없이 당시 재상이자 실력가였던 아이가, 아이, 아이란 말은 사람 이름입니다. 아이가 파라오의 자리를 이었습니다. 그 뒤를 이어 투탕카멘의 장군이었던 호렘헤브가 즉위하였습니다. 그 뒤에는 호렘헤브의 친구 람세스 일 세가, 그의 치세는 많이 알려져 있지 않지만 아직 나이가 어린 탓에 앞서 서술한 대상인 아이와 장군 호렘헤브가 거의 모든 실권을 장악하였다고 합니다. 십 살 때 즉위해서 배다른 누나 앙케세나멘과 결혼하였습니다. 그의 개명과 아톤 신앙을 버리게 된 것도 아이가 종용한 탓이라는 설이 있습니다. 이토록 그의 치세가 알려지지 않는 것은 십구 왕조를 개창한 람세스 일 세가 자신의 정통성을 확립하려고 아멘라 신앙의 파괴자인 아케나돈의 역사를 없앤 일환으로 그의 소생이 투탕카멘과 그의 뒤를 이은 아이 기록을 지워버렸다고 합니다. 호렘헤브의 통치 기록만을 남겨뒀기 때문이라고 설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록 소실이라고 보기엔 또 무리가 있는 것이 아비도스 왕경록을 기록하도록 만든 장모인 세, 세티 일 세는 기원전 천사백오십팔 년에 태어나서 천이백칠십구 년에 죽었습니다. 투탕카멘이 재위한 천사백삼십삼 년에는 이미 이십오 살 정도의 건장한 청년이었고 아버지인 람세스 일 세는 고위 사제이자 군사령관 호렘헤브의 친구였습니다. 따라서 그는 그가 투탕카멘의 존재를 잊어버렸을 리가 없습니다. 그래도 투탕카멘은 아크나톤과 달리 기록에서 삭제되었어도 의도적인 무덤 훼손의 대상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이는 제십팔 왕조의 마지막 파라오인 호렘헤브가 투탕카멘의 치세에 여러 그 고위 관직을 지냈고 호렘헤브를 공식 후계자로 지명했기 때문에 호렘헤브의 입장에서 굳이 치세도 짧았다고 합니다. 자신을 출세시켜준 투탕카멘을 적대할 필요가 없어서 공식 파라오의 명단에서 삭제하는 정도로 끝낸 걸로 보입니다. 실제 투탕카멘의 무덤에 파라오의 관을 운구하는 관리들이 그려져 있는데 그중 투탕카멘의 미라에 가, 가장 가까이 있는 걸로 그려진 자가 호렘헤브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다른 벽화에서는 두 재상들 사이에서 장례식을 지켜보는 사람이 그려져 있는데 이 자도 호렘헤브로 보이고, 호렘헤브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가 투탕카멘의 생전에 자기 계승자와 전 이집트 왕의 대리인 직함을 가지고 있었으므로 장례를 건의 직접 하는 총책임자도 호렘헤브였다고 합니다. 투탕카멘은 유적이 발굴되기 이전에는 별 존재감이 없는 군주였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이렇게 존재감이 없었던 군주였기에 그의 무덤이 온전한 채로 유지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유명한 군주의 무덤은 이미 다 도굴되었고 투탕카멘은 도굴꾼들에게 유명하지 않은 왕이기 때문에 그대로 보존이 됐습니다. 한편 투탕카멘의 요절을, 요절한 후 아이, 아이, 아이란 사람은 고령의 나이에 투탕카멘의 미명인 아케세나멘과 결혼해서 지위를 이었습니다. 고령의 아이, 아이가 이 년여 만에 사망하여 호렘헤브가 그 뒤를 잇고 아문라의 사제였던 람세스 일 세가 뒤를 이었습니다. 십구 왕조를 열었습니다. 이렇게 추정되는 것은 천구백이십 년대 아이 아케세나멘의 이름이 같이 새겨진 반지가 발견됐는데 이것은 보통 결혼의 의미, 의미를 의미합니다. 물론 아케세나멘이 아이란 사람의 손녀이므로 외할아버지와 손녀의 혈연을 나타내기 위한 것이라고도 합니다. 투탕카멘이 생전에 자신의 후계자로 지명한 이는 호렘헤브였습니다. 이건 호렘헤브가 파라오 주기 전에 관리 시절에 지었던 멤피스 인근 사카라의 무덤이 천구백칠십 년에 발견되었습니다. 정식으로 발굴 작업을 가졌는데, 거쳤는데 이곳에 투탕카멘의 킬투스와 함께 새겨진 호렘헤브의 여러 직함 중에서 단독으로 많이 새겨져 있었다고 합니다. 이 직함은 고왕국 시절부터 존재한 매우 역사 깊은 것으로 투탕카멘의 신왕국 시기에는 왕위 계승자의 의미로 하사되었습니다. 호렘헤브가 투탕카멘의 정한 공식 후계자로 주장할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또한 이 무덤에는 호렘헤브가 투탕카멘에게서 영예로운 황금을 하사받는 장면이 있습니다. 봉신 제국의 지배자들과 투탕카멘의 부부 사이에서 존재하는 호렘헤브의 모습을 부조로 새겨서 호렘헤브가 그것이 아닌 실제 파라오의 치세 기간 중 중요한 고위 직책을 역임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투탕카멘이 죽었을 때 앙케세나멘은 히타이트로 편지를 보내 자신과 결혼할 왕자를 보내달라고 요청했다고 합니다. 히타이트 측에서는 좋다고 하였습니다. 재난자라는 왕자를 보냈다고 합니다. 이집트 국경에서 사망하고 앙케세나멘도 아이란 사람의 사후 호렘헤브에 의해 숙청당하였습니다. 아이란 사람과 결혼 이후에도 모든 기록이 사라지기 때문에 단순한 가설일 뿐입니다. 결국 이집트와 히타이트 관계는 극도로 나빠졌고 훗날 십구 왕조의 삼 대 파라오 람세스 일 세의 카데시 전투도 이것이 하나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재난자가 죽은 직후에도 아들의 죽음에 분노한 히타이트 수필루마 일 세는 이집트에 이를 비난하는 편지를 보냈고 이집트령 아시아를 공격하였습니다. 해당 지역은 때마침 전염병이 돌고 있었기 때문에 수필루마 일 세는 병으로 죽습니다. 원정은 실패하였습니다. 결국 당시 미라를 엑스선 촬영한 결과 머리에 큰 상처로 보이는 자국이 발견되어 그의 사인은 등기에 의한 두개골절 암살하는 설이 있습니다. 실제로, 실제로 투탕카멘이 죽은 뒤 왕위 계승이 영 이상하게 일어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정밀한 씨티 촬영에 의한 연구 결과 따르면 두개골 골절 같은 것은 아예 발견되지 않았고 두개골에 나있는 갈라진 금은 죽었을 당시 아직 미성자에서 두개골이 채 다물어지지 않았을 뿐이라는 게 밝혀졌습니다. 즉 엑스선 촬영 다시 나타난 자국 자체가 화상이었습니다. 이후 씨티 촬영에서 밝혀진 또 다른 사실은 다리가 심각한 골절이 있음을 확인되었고 이걸 상이라고 보는 시각이 있습니다. 항생제가 없었던 당시에는 이런 상처가 덧나 죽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한편으로는 워낙 부친인 아케나톤이 유전적 기형 의혹을 받고 있다 보니 그로부터 물받은 선천적 유전병으로 인해 몸이 허약하였고 그래서 재위하자마자 병사했다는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투탕카멘이라는 그 유명한 사람의 그 왕, 파라오, 즉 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당시 부족을 느낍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